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권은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일 장 사십 절에서 마지막 사십육 절까지입니다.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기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서 머물던 날 수대로니라. 아멘. 예, 신명기 일 장은 말씀드린 대로 어, 모세가 이제 새로운 세대, 이스라엘의 새로운 세대를 향해서 과거에 우리가 어떻게 어, 이 광야 생활을 살아왔다는 것을 회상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어, 깨, 전달해주고 깨우치게 해주고 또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잘못된 부분을 그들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어제 이어서 살펴볼 말씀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을 어, 거역하고 반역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어, 징계로 인해서 그들이 어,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스스로 어, 무장하고 어, 그 아모리 사람들과 싸우려고 올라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싸우려 가는 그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 것이다. 그러니 올라가지도 말고 싸우지도 말라 했는데 그들이 거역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올라가서 싸우다가 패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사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통곡하는 소리를 듣지도 아니하셨다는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산다는 것이 어떤 삶을 이야기할까요? 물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어, 다가서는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향해서 우리가 우리의 시선으로 바라볼 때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름없는 선택을 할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우리 생각에 이 일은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안 하는 겁니다. 또 이 문제는 내가 노력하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도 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그 일을 내 능력 안에서 처리해버립니다.
어떤 일은 내 능력 안에서 처리가 되는 일도 있고 그렇지 않은 일도 있습니다. 처리가 되어서 일이 잘 되는 것 같아도 그 일의 결국에 대해서는 우리가 장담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생사입니다. 그래서 새옹지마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될 것 같지만은 그 일이 잘 됨으로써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화가 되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실패한 것 같아서 낙심하고 우리가 어, 절망에 빠졌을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 일이 우리 생각외로 오히려 우리에게 복이 되는 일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 생활뿐만 아니고 우리 인생에 살아가는 생활이 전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실패한 것 같아도 그것이 오히려 내게 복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내가 잘 되는 것 같지만은 그 일 때문에 내가 또 실패하고 좌절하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의 하루의 앞날을 우리가 내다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앞날이 알고 싶어서 점쟁이를 찾아가기도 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잠언에 이야기하기를 사람의 가는 길은 여호와께서 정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경영할지라도 그 일을 이루시는 이는 여호와시다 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생활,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녀들로서 이 땅에서 우리가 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어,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오히려 더 단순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어느 문제를 두고 내가 복잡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려울 뿐이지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 즉 그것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오히려 우리의 모든 걱정, 근심이 어, 덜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겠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어려움이 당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어, 거역하고 배반했기 때문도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사십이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않다. 하나님이 내가 하는 일에 계시지 않다. 하나님이 내가 하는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다.
이것만큼 큰 재앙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육신에 당하는 어려움이나 재앙은 시간이 지나면은 얼마든지 회복하거나 다른 길로 우리가 그 어려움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근본적인 것, 믿음의 가장 근본적인 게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것, 하나님이 내 심령 안에 계시는 것, 하나님이 이 일에 나와 함께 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우리가 시험에 들고 어, 우리가 믿음에 어, 좌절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지. 우리 심령이 제일 답답할 때가 뭡니까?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아무 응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나 낙심치 않지만은 그 중에서 가장 우리에게 힘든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욥기서를 보면은 욥이라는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어, 그가 친구들과 대화 가운데 가장 힘들고 어려운 점을 고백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에 가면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을 고백합니다. 팔 절입니다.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는 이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내 심령이 어두워지고 내 심령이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아니하면은 내가 아무리 어, 노력하고 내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해도 결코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얻을 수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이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자기가 고난 가운데서 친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아무 죄가 없고 흠이 없지만은 내가 가장 답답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이 내 이 억울한 심정, 내 하나님이 내 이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을 들어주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고 전혀 하나님의 응답이 없더라는 거죠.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다. 네, 아무리 노력하고 찾아도 하나님을 찾아도 하나님 보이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심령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갔는 데에 하나님이 내 심령에 가까이 하는 것, 나와 함께 동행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한마디로 보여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윗은 이 시편에서 자기가 사울 왕에게 쫓겨서 도망다닐 때에 그의 그 비참한 심령을 토로하는 시를 많이 지었습니다. 그 가운데 시편 이십칠 편은 그가 오늘 우리 본문과 같은 그러한 내용의 말씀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 땅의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람이 아들을 아는 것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안아서 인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실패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이렇게 통곡을 해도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신다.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큰 좌절감이고 절망이고 우리에게 큰 벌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거룩한 주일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구 절 십 절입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